능력과 최고의 수송 능력과 최고의 게릴라 능력을 보여준, 와, 이런 장수가 우리 역사에 분명히 있었고, 그래서 제가 양규를 고려 역사를 통틀어서 4대 장수라고 언급했음에도 불구하고 관심 많이 안 가져주시다가 드라마의 힘 역시 대단하다, 이제 전국민이 양규를 다 안다, 와, 곧 양규 영화까지 이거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진짜 멋있는 장수 양규가 죽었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양규 혼자만 죽지 않았습니다.
청주 강서IC.
양규는 딱 1700에 그 최적의 고려 전병에 다 같이 전사했습니다. 그러나 양규와 김숙궁과 이 최적의 1700 그리고 김숙궁이 구하는 2000이 넘는 병력에 이 전사는 3만의 규모로 그리고 마지막 돌아가는 길에 우리 강토를 짓밟고 돌아가는 왜적을 그냥 돌려보내지 않겠다는, 어찌 보면 이순신 장군의 노량해전의 마음을 그래 훨씬 양규, 물론 양규가 훨씬 더 이순신 장군보다 선조이긴 합니다만 그걸 보여줌으로 인해서 고려의 자존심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는 훗날 8년 후에 고려 거란 3차 전쟁, 거란의 3차 침략, 고려가 압도적으로 거란의 침략에 승리할 수 있었던 원동력이 되었다는 말씀과 더불어 기록에 이런 기록이 나와 있습니다. 왕은 현종입니다. 현종이 손수 교서를 지어 양규 부인 홍씨에게 하사하여 이르기를, 양규에 대한 기록입니다. 그대 남편 양규는 재능 있는 장군으로서 지략을 갖추었고 겸하여 정치 방법도 알고 있으나 항상 홍수와 같은 전쟁을 치르다 끝까지 나라의 충성을 다하였고 그 충정은 비길 데가 없을 정도로 밤낮으로 지냈다.
맹심 없어. 급하게 회전하는 디우다.
지난번 북쪽 국경의 전쟁이 일어나자 중군에서 용맹을 떨치며 군사들을 지휘하니 그 위세로 전쟁에서 이겼고 충격하여 성장하고 힘을 다해 나라의 가정을 아주 멋있죠?
아주방 1km 앞 100km 이동식 과속 단속하는데 난 맹심 없어.
한 번 칼을 뽑으면 많이 다투어 도망가고 육견의 화를 당기며 모든 군대가 비로소 선과 진리가 눈에 보이고 군사들의 마음은 더욱 하는데 불행하게도 전사하였다.
성님 1km 앞 100km 구간 단속 시작하는 디우다.
뛰어난 공을 항상 기억하며 이미 훈장과 관직을 올렸으나 다시 전공에 보답할 생각이 간절하고, 이게 순조와 고려 현종의 조선과 고려
약 500m 앞 시속 100km 이동식
500m 앞
현종의 차이점이라고 제가 지난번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100km 이동식 과속 단속하는데 난 맹심 없어.
강의에서 말했습니다. 현재 우리 자세 생각이 간절함으로 더욱 넉넉히 베풀고자 한다. 해마다 그대에게, 그러니까 양규 부인에게 벼 100석을 하사하되 평생토록 할 것이다. 라고 얼마나 현종이 이 이렇게.
500m 앞 100km 구간 단속 시작하는 디우다.
실제로 여러분 고려에서 전쟁 공신 중에 최고 공신이 삼한공신입니다. 이 삼한공신이라는 건 고려가 후삼국을 통일하고 공신들은
헛솔 식당 100km 이동식 과속 단속하는데 난 맹심 없어.
이 삼한공신은 역사공신이라고 해서 삼한공신 이후에 그들과 같은 공신으로 인정받는 딱 3명이 고려의 3명이 있습니다.
헛솔 식당 100km 구간 단속 시작하는 디우다.
영웅 있는데 이거 나중에 이야기할 기회가 있겠지만 영웅 역사평 이건 좀 약간 문제가 있고, 그 두 명이 바로 양규와 김숙궁입니다. 고려 500년 역사상 개국한 이후에 최고의 전쟁 공신은 양규와 김숙궁이다. 이건 역사가 증명합니다. 그래서 양규 감사하고 존경하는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 역사에 양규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맥스웰이 4개의 양을 해줬어요. 여기가 끝이 아니에요. 여기까지 해도요. 이게 불세출의 물리학자라는 소리 못 들어요. 여기가 끝이 아니에요.
인사할 시간도 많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낭비해드릴
약 1km 앞 청주 분기점에서 회전
느리지만 노란 과학.
랩미팅입니다.
방향 왼쪽으로 주행하세요.
반갑습니다, 교수님들.
반갑습니다. 맥스웰의 전자기학 이론.
드디어 등장하셨습니다.
이 정도 이해하셨으면 여러분 맥스웰 방정식을 이해하실 수 있어요. 맥스웰이라는 사람은 이론 물리학자입니다. 이런 실험한 사람이 아니에요.
네.